Tracks are for trains. For your safety, please stand behind the yellow line at all times.
ఇలా ఉంటుంది. చెప్తున్నా, దాని గురించి ఆలోచించుకో. అవసరం లేదంటే చెప్పి. అనేది ఎప్పుడైతే నువ్వు చెక్ చేసుకోగలుగుతావో అప్పుడే నీ కాపురం బాగుంటుంది.
Okay, see you tomorrow.
지금 수업 끝나고 집에 갑니다.
Arriving at Dundas West, Dundas West Station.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이고 저는 오늘부터 일주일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학교를 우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썸머 패키지다. 예. 여러분, 저는 월요일 수업 끝나고 오늘 저녁 수업은 온라인, 온라인 수업으로 대체되는 거라 수업이 없어서 지금 아! 아! 썸머 패키지가 도착을 해서 얘를 지금 뜯어볼 거예요. 아, 제가 감기가 걸려서 좀 처체하네요. 이렇게? 오, 생각보다 크네요. 오, 어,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굉장히 크고 이천십구 썸머패키지. 얘를 조심스럽게. 아, 저 지금 오늘, 오늘 내야 되는 과제 있거든요? 근데 그거 아직 마무리 못해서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걸 안 뜯어볼 수가 없어요. 오, 다 뜯지 않았는데 굉장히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네요? 헉? 와우. 짜자잔. 이렇게 열면, 어! 어떡해. 잠깐만, 이거는 디비디. 근데 제가 지금 디비디 플레이어가 없어서 언젠가는 디비디 플레이를 사서 제가 갖고 있는 디비디 영상들을 다... 어? 아, 잠깐만, 나 뭘... 이거는 다 들어있는 거겠지? 아! 아! 어? 아, 나, 나 목소리가 어떡해! 와, 씨. 와, 와, 김석진 미쳤다. 어, 박지민. 아, 태형이. Oh my god. 어떡해. 아, 이거 보세요. 남준이, 윤기, 석진이 진짜 미쳤죠? 그리고, 아, 호비, 와, 지민이 봐. 진짜 미쳤나봐. 어, 태형이. 아, 정국이. 잠깐만, 이거 나 못 읽겠어요. 태형, 태형이. 한 번 사는 인생 다 뭐야. 해, 아, <clears throat> 이렇게 읽는 거구나. 바본가 봐. 한 번 산 인생 행복하게 살고 싶다. 태형아, 나도. 이거는 혹시 부채일까요? 어, 부채 고리에도 이렇게 방탄이랑 아미가 새겨져 있어요. 우리 이렇게 이렇게 제 열어보겠어. 아, 부채에는 사진 없고 그냥 이천십구 썸머패키지. 그다음에 이거는 어? 이게 아마 멤버별로 들어있는, 아, 남준이께 왔네요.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 오, 이거는 포스터 아니야. 이거는, 아, 얘는 와우. 어, 이거 재질이 굉장히 좋은데요? <laughs> 오! 미쳤다! 야, 진짜 미쳤다. 어떡해. 호비 진짜 예쁘다. 호비 진짜 잘 나왔어요. 다 잘 나왔지만 호비 진짜 잘 나왔. 와, 지민이야, 태경이, 남준이, 석진이, 정국아, 윤기야. 이게 앞면인지 뒷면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어, 진짜 <clears throat> 사진 잘 찍었다. 나무도 예쁘고 애들도 예쁘고 지민이가 진짜 완전 섹시하게 잘 나왔어요.
뒷모습엔 이렇게 이름이 써져 있고 앞에 남준이. 오. 아, 귀여워. 아, 진짜 졸깃해. 아, 귀여워. 와우. 석진이 잘생겼다. 아, 호비. 어, 호비. 야. 어, 너무 예쁘게 나왔는데? 아, 지민, 지민이, 지민이. 이거 보세요. 지민이 너무 섹시하지 않나요? 어, 박지민 입술 좀 봐. 이 통통한 입술. 아! 어떡해. 야, 진짜 귀여워. 야, 미쳤나봐. 아, 야, 어, 너무 귀엽죠? 아, 너무 귀엽다, 이거. 그리고 우리 정국이. 어? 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열리면서 사진이 이렇게 있고. <laughs> 오호! 윤기! 이렇게 보면, 어허, 석지, 야. 박지민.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어떡해. 아니, 어떻게 사람이 이래. 어떻게 사람이 이래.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보세요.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 아, 박지민. 아, 이거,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너무 섹시하지 않나요? 미친 거야? 아, 진짜 미쳤어? 어떻게 이래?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포장지도 버리지 않을 거야. 이것도 고이 간직할 거야. 이것도 껴놔야지. 이렇게. 여러분, 저는 지금 저녁을 먹을 건데 뭘 먹을 거냐면 이걸 먹을 거예요. 비비오 된장찌개. 이번 주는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서 밥은 해야 되는데 하지 않고 그냥 햇반 데펴서 조이 얘를 보여주세요. 양념장 부은 후 사, 오 분간 가열. 그냥 다 때려 부은 다음에 가, 그냥 데워서 먹으면 되는 거네요. 아주 간단하군. 자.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아씨.
김. 제가 최근에 유튜브 자주 보는 썸머썸머님이라고 그분이 그러니까 한국 김인데 막 치즈 맛, 명란 맛, 뭐 약간 뭐 매운맛 이런 김을 영상을 찍으신 거 보고 저도 너무 먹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여기 한국마트에는 그런 걸 안 팔더라고요. 안 돼. 배터리가 없어요. 오늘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과제 하나, 두 개 있고요. 수요일에 과제 두 개 있고요. 그리고 목요일에 하나 있고요. 수요일에는 프레젠테이션도 해야 되고요. 어, 그리고 어, 얘도 교환해야 되고요. <clears throat> 으, 맛없어. 블랙커피예요. 잠을 최대한 자지 않으려는 나의 발악. 지금 웹 코딩 과제하고 있는데 어, 영상, 비디오를 넣는 거라서 호비 치킨 누들숲 노래를 영상을 넣었어요. 지금 이거 만들어 놓고 이제 발표할 때 쓸 자료 만들어야 돼요.